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42장, 찬송가 342장 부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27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반갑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왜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지에 대해서 그 의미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을 왜 만드셨나요? 그리고 무엇 때문에 만드셨다라고 했나요? 그 대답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그리고 그 모양대로 만드신 사람 때문이고 사람을 위해서 만드셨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으셨더라 라는 구절 속에 담겨 있는 의미 때문이고, 또한 창조의 맨 마지막 순서에 사람을 만드신 것 때문이다 라고 했죠. 완전하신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뭔가 더 필요하셔서 세상 만물을 지으셨다라고 한다면 그 자체로 모순이죠. 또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드신 사람이 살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드신 후에 맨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보면 하나님은 피조물들을 사람을 위해서 만드셨다라는 결론에 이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정성을 다해서 온 피조물들을 만드셨는데 그것은 사람을 위해서였다라는 것이 창세기의 분명한 가르침입니다. 그러면 왜 사람을 만드셨는가? 그리고 왜 사람을 위해서 피조물을 만드셨는가라는 이어지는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물음이 지난 시간에 마무리하면서 내놓았던 그러한 질문이죠. 왜 사람을 위해서 피조물을 만드셨을까를 이 시간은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생각해 보면 왜 사람을 만드셨는지, 그리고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자연스럽게 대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지만 다시 한번 창세기 1장 27절, 28절 말씀을 봅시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위해서 피조물을 만드셨는가에 대한 답변의 말씀입니다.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으신 것은 사람들이 생육하고 번성해서 이 땅을 정복하고 그리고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 하고 싶으셔서 사람을 만드셨다는 이야기죠. 피조물을 만드신 이유가 사람을 위해서고, 사람을 만드신 이유는 피조물을 정복하고 다스리기 위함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분명히 피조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분명히 짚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말하는 사람이라는 것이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담겨 있죠. 사람을 보면 그 안에 하나님의 것을 발견할 수 있고 발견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즉, 사람은 독자적인 존재가 아니죠. 하나님과 무관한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오롯이 담고 있는 존재입니다. 이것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창세기를 해석할 때 이것을 어떤 경우에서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라는 말 속에는 이러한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하나님은 사람에게 피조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셨는데 여기에서의 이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담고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을 담고 있는 사람을 위해서 피조물을 만드신 것이죠. 그리고 그 피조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닮고 있는 사람을 왜 만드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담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피조물을 정복하고 다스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사람들을 만드셔서 그 사람들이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정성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피조물들을 돌보고 보살펴서 결국에는 모두가 더불어서 행복하게 잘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만드신 것이죠. 이러한 긴 내용의 이야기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피조물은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사람은 피조물을 위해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서로 상생하라고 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일까요? 대답은 명확합니다. 지음받은 목적에 합당하게 피조물들을 살려내며 살아야 되죠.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은 사람을 위해서 사람 중심으로만 살아가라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피조물들을 살려내며 살라는 이야기입니다. 피조물들을 살려내며 살아갈 때 비로소 사람도 살기 때문이죠. 사람을 위해서 피조물들을 만드셨는데 만일 그 피조물이 살지 못하면, 사람이 살려내지 못하면 결국은 사람도 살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피조물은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사람은 피조물을 위해서 만들어졌고 서로 상생하는 것, 사람과 자연이 피조물들이 순환하면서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창세기의 중요한 가르침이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어지는 오늘 말씀을 보면 더불어 이처럼 상생하는 순환은 사람들의 먹거리, 피조물들의 먹거리의 이 순환으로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이러고 보면 하나님은 참으로 구체적이며 또 정확하신 분이시죠. 오늘 말씀 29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하나님은 피조물 중에 채소와 과일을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먹거리가 되게 하셨죠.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채소와 과일을 먹고 그리고 소화를 시키며 그리고 마침내 배설을 하죠. 그리고 그 배설물은 채소와 과일의 또 다른 먹거리가 됩니다. 29절에 이어진 30절 말씀을 보더라도 이러한 순환의 구조는 다른 피조물들 사이에서도 동일합니다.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것에게도 푸른 풀을 먹거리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즉, 푸른 풀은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것들의 먹거리가 되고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것들의 배설물은 동시에 푸른 풀의 먹거리가 됩니다. 참 신기합니다. 얽히고 설켜 있습니다. 하나가 살아야 다른 것이 삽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이 피조 세계는 하나가 죽으면 반드시 다른 것이 죽게 마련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 세계 안에 있는 법칙, 순환의 법칙 내지는 순환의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조물들은 왜 만들어졌나요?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졌죠. 사람은 왜 만들으셨나요? 피조물들을 위해서 만드셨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신앙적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왜 존재하실까요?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시는 것 아닐까요? 사람은 왜 존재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 아닐까요?
그렇게 순환해서 하나님과 사람은 상생하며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시고 사람은 하나님을 통해서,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통해서 사람다운 사람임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믿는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창조 속에 담긴 이러한 순환의 원리만이라도 깊이 묵상하고 깨달으면서 우리의 삶에서 공존하고 공생하며 공영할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밝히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창세기 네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시고 오늘 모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창세기 다섯 번째 시간은 2024년 1월 3일이 되겠습니다. 2023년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시고 2024년도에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하며 맞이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